다시 북한으로 돌아간 임지현 씨를 둘러싼 좀 미스터리가 좀 계속되고 있습니다. 저희 탈북하신 한옥정 씨 나오셨는데 좀 관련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보고. 임지현 씨하고 좀 평소에 좀 친분이 있으셨죠?
어, 뭐 친분까지는 아니고요. 그냥 방송 활동하면서 또 이게 예, 그리고 또 제가 고정으로 출연했던 방송에도 출연을 했었고 해서 뭐 임지현 씨 같은 경우에는 가깝게 친하진 않아도 그래도 좀 잘 알고는 있죠.
같이요. 음. 예.
네.
그러면은 이게 북한에서는 지금 유월 달에 들어왔다고 발표를 하고 있는데 그 전에도 혹시 뭐 그런 낌새 같은 걸 혹시 느끼셨어요?
그러니까 뭐 평소에는 그냥 뭐 중국에 왔다 갔다 하는 정도?
예.
예, 그리고 뭐 돈 보내고 뭐 이런 정도기 때문에 아, 뭐 가리라고는 전혀 생각을 못 했고요. 또 뭐 자진 입북이라는 건 좀 생각은 사실은 하기 싫지만도 또 어찌 됐든 간에 뭐 본인이 입으로 자진 입북을 했다고 얘기를 하고 뭐 이렇게 하는데 뭐 밝혀야 되, 되겠지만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찌 보면 저 임지현 씨 같은 경우에는 그 좀 럭비공 같은 성격이 방송을 많이 했어요.
음. 예.
정말 굉장히 당돌하고 그 나이에 어울리지 않게 굉장히 그런 당돌했는데 지금은 굉장히 완전 백팔십 도 다른 모습.
아, 그래요? 예. 지금 북한에서 공개한 그 영상이요?
그렇게 그렇죠. 그 영상 보면서 와, 저게 지현이가 맞아? 할 정도로 너무나 다른 굳어진 모습. 그건 정말로 예, 본인이 원해서 갔으면 그런 모습은 아니겠죠.
음. 아, 일단은 뭔가 좀 회유라든가 뭐가 있었다라고 한옥정 씨 생각하시는군요.
저는 가장 좀 가장 중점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거는 우리가 북한하고 연락을 하면서 전화 통화를 하면서 가족을 가지고 협박을 하면 그게 가장 큰 아, 아킬레스건 같은 그런 겁니다. 그래서 가족을 주고 이렇게 딱 어, 협박을 하고 네가 안 들어오면 뭐 전 가족을 뭐 몰살한다거나 뭐 이런 얘기를 한다 그러면 어찌 보면 마음의 심경의 변화가 분명히 오지 않을까 또 이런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아, 예. 음. 예. 사실 이 문제는 확인할 수가 없는 거여가지고 주변 사람들의 전언을 통해서밖에 짐작을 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배달 사고, 그러니까 북에 있는 가족들에게 돈을 보냈었다는 거예요, 임지현 씨가.
네.
거기서 좀 문제가 생겼을 것이다.
네, 몇 가지. 그렇죠. 몇 가지 이제 가정 중에 하나지요.
예.
지금 여러 가, 그러니까 여러 가지 정황상 어, 팬 카페가 생겨서 팬들과 생일 잔치까지 했는데 그 다음에 며칠 후에 중국으로 갔다.
어, 예.
그리고 입북을 했다. 이런 과정도 석연치 않은데 중요한 건 한 천만 원 정도의 돈을, 그러니까 그 전부터 계속 가족한테 돈을 보냈는데 중간에 한번 배달 사고, 그러니까 도착이 안 됐다는 거예요.
예. 바로 보낼 수는 없는가, 누구를 통해서 이제 간다는 거죠.
그렇죠. 통해서. 그래서 어, 그 브로커 쪽에서 그러면 직접 와서 돈 가는 어떤 과정을 좀 확인해봐라 했기 때문에 중국으로 뭐 가, 가, 건너갔고 그 다음에 지금 이제 북한 방송에서 나오는 어떤 과정.
음. 음.
그러면 어, 지금 이런 가정 하에서는 아, 가족들한테 돈 보내는 문제 때문에 중국을 갔다가 납치 내지는 회유된 게 아니냐라는 가정 속에서 이런 어떤 가설이 하나 나올 수가 있죠.
예. 예. 첫 번째 가설이죠.
예.
그러니까 실제로 탈북을 하더라도 북에 가족이 있으면 돈을 보내나 봐요.
그러니까 브로커를 통해 가지고 일정의 수수료를 떼는 방식으로 해서 뭐 칠 대 삼이라든가 육 대 사라든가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가족한테다가 돈을 이렇게 보내는데 어, 제 주변에 아직까지 이렇게 천만 원씩 보낸 사람은 별로 없거든요.
아. 그러니까 굉장히 큰 액수라는 말씀이시죠.
네, 굉장히 큰 액수를 보냈고요. 그러면 수수료가 삼백에서 사백이 나갑니다. 그러면 그게 아무리 커도 브로커가 문제가 생겼으니까 이 문제 네가 해결해라 하고 한다고 해가지고 저희도 분명히 합법적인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뭐 사기 당할 줄을 알면서도 가끔씩 어떨 때 보내긴 하거든요.
예. 아, 참는다는 얘기죠?
그렇죠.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것 때문에 갔다? 그거는 좀, 예, 저희는 <laughs> 생각하기 좀 그렇습니다.
음, 아, 직접적인 원인은 아닐 것이다.
네. 네.
그런 위험성이 늘 이, 있기 때문에.
네, 맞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노 변호사님, 이, 어떤 경우에서라도 중국을 가게 됐고 그 사실을 만약 북한 당국이 알았다면 회유할 만하다라는 생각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뭐 회유나 납치 같은 것 등을 해서 오히려 이제 선전용으로 이렇게 좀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
예.
왜냐하면은 물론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임지현 씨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방송에서 많이 알려져 있고 특히 팬카페 같은 것을 통해서 그 지지하거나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예.
그런데 그런 식으로 방송 활동을 많이 하다 보니까 북한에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저렇게 한국이 좋은가? 저분이 저렇게 가가지고 저렇게 즐거운 천국 같은 생활을 하고 있는가라고 생각하면서 이제 동경하는 마음이 생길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거든요.
음.
그런데 그분이 만약에 데리고 와가지고 그게 아니었다. 옛날에 내가 보여줬던 모습들은 사실은 뭐 그 협박이나 이런 그 강요에 의한 것이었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게 된다면 이제 한국에서 탈북해, 그러니까 남, 북한에서 탈북해서 남한으로 내려가는 그런 사람들을 조금 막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고 또 북한의 그런 선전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임지현 씨 같은 경우는 특히 유인이나 납치 쪽에도 좀 무게를 좀 줘야 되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그렇죠.
왜냐하면 그 우리끼리라고 하는 그 방송인가요?
음.
그 방송에 나와서 지금 얘기하는 모습들을 보게 되면 그동안 했던 모습하고 너무 많이 다른 그런 백팔십 도 다른 말을 하고 있고 또 표정이나 말투 같은 것들이 약간 경직되어 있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이고 뭔가 좀 불안해하는 모습들이 좀 보이거든요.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걸 보게 된다면 아마도 말씀하신 것처럼 가족을 뭐 미끼로 해서 협박을 하거나 회유했을 가능성도 있고 또 본인에게 어떤 생명이나 신체 위협을 가했을 가능성도 있어 보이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음. 그러니까 한옥정 씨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도 저희가 자료화면으로 보여드리고 있지만 이때 모습하고 이 모습하고는 완전히 다른 사람처럼 보인다는 거예요.
네. 저희 눈엔 똑같이 보입니다. <laughs> 똑같이 보이는데 북한의 화장법하고 남한의 화장법이 좀 달라가지고 좀 그래 보이긴 하지만 뭐 헤어라든 게 굉장하구나.
아, 예.
그래서 여자는 정말 화장을 <laughs> 어디서 하는가가 정말 중요하구나라는 생각을 해봤는데 사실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아, 이런 북한에서 예전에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예.
뭐 대한민국 한복판에서 지금 뭐 여성들을 앉혀놓고 대국민 사기극을 벌이고 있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했거든요. 우리 민족끼리 그 방송에서. 그래서 이런 방송을 하는 사람을 한 명을 분명히 얼마 정말 오래전부터 타켓을 연구해 왔을 겁니다.
음.
근데 거기에 중국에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이 일 차 타격 대상이 되겠죠.
어,
네, 뭐 국내에 있는 사람은 안 되니까.
예. 그 얘기를 탈북하신 분들끼리 서로 이제 주고받았다고요?
예?
그런 얘기, 누구 한 명을 이제 타켓으로 잡아 데려갈 것이다?
어, 아니죠. 그럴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고, 근데 거기서 일 차 타겟은 아무래도 외국에 다니는 사람들이 일 차 타겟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어, 북한이 지금 저 임지현 씨 하나를 놓고 와선 뭐 한 명이 갔다고 생각은 하겠지만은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그 방송의 효과라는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음, 예. 예. 예.
이렇게 다 거짓말 방송을 하고 있다라는 걸 얘기를 하고 또 이런 사람을 함으로써 지금 현재 지금 방송 활동하고 있는 탈북 여성들이 있는데 너네도 조심해라 하는 한 번의 그 경종 같은 것도 예, 생각할 수가 있고 탈북민들 사이에 뭔가 와해 같은 서로가 불신하는 이런 걸 만들기 위한 이런 게 아닐까.
음, 예. 아, 예, 예.
그래서 저는 아, 좀 안타까운 생각이 듭니다.
그러네요. 그러니까 북한 내부에 홍보할 수 있는 체제 홍보 수단도 되는 거고 지금 남한에 남아있는 탈북자들에 대한 경고 메시지 두 가지 효과가 있겠네요, 북한.
그런 측면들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가 방송 양, 이 과거의 모습과 이번 우리 민족끼리 나오는 모습을 보면 굉장히 경직돼 있고 초조해하고 얼굴에 사실은 미소 같은 게 전혀 없지 않습니까?
예.
뭐 국내에서는 뭐 많이 웃고 노래도 하고 즐거워하는 그런 모습과 사실은 주변에 이제 인터뷰를 하는 그 북한의 우리 민족끼리의 그 직원들과 같이 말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경직돼 보이고 그동안에 볼 수 있었던 발랄하고 하는 모습이 전혀 없거든요.
음. 예.
그리고 만일의 경우 북한이 좋아서 갔다면은 거기서는 굉장히 기분 좋게 북한을 뭐 찬양한 거라 할 텐데 그 표정도 굉장히 어두워 보인다는 측면, 그런 측면에서는 북한에서의 그런 여러 가지 의도된 것들, 탈북하신 분들에 대한 경고성 메시지, 또 북한에 있는 많은 그런 어, 연예인을 꿈꾸는 사람들에게도 보내는 경고의 메시지, 또 중국에 있는 분들, 북한에서는 이런 다목적 카드를 노렸을 가능성이 크지 않은가.
예. 예. 그렇겠네요.
물론 지금은 다 추정이긴 한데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보여주는 모습은 그동안에 어, 각종 프로그램에서 나왔던 모습이라든가 국내에서 활동했던 모습하고는 완전히 백팔십 도 다른 그런 모습이어서 상당히 그런 북한 측의 의도를 짐작하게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화장법이 다른 건 당연한데 화장법의 문제가 아닌 것이 지금 눈의 크기라던가 이렇게 눈을 동그랗게 뜨고 웃음기 이렇게 머금은 그런 표정하고 지금 북한에서 보여준 저 모습하고는 다르거든요.
예. 음, 음. 좀 굳은 표정.
그러니까 아마도 좀 힘든 내적인 고통이나 이런 갈등 같은 게 있어 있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
예.
당연하죠. 그 들어갔다는 것 그 자체가 그게 자기 발로 들어갔다고 해도 자기가 여태까지 얘기했던 걸 부정하는 그런 자리잖아요.
그, 예.
그리고 지금 딱 얼굴 보면 북한에서 자아 비판하는 그거거든요.
예.
정말 내가 사형당할 줄 알면서도, 근데 그런 사형당할 줄 알면서도 왔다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얼굴에 미소를 머금을 수는 없는 거고요.
자아비판. 음.
그래서 분명히 자기가 충분히 반성하고 있고, 그리고 그걸 감안한다, 뭐 이렇게 생각하는 그런 이미지.
음.
네.
근데 한옥정 씨, 몇몇 분들이요. 뭐 안찬일 소장도 그렇고 하태경 의원도 그렇고 이분이 다시 돌아올 거다라고 예상을 하더라고요.
아유, 올 수만 있다면 오겠죠. 근데 북한에서 오게 만들지를 않겠죠.
올 수만 있다면.
저 정도로 해외에서 데리고 갔다고 하면 그 해외에서는 삼중 사중이 아니라 이 여자 한 명이 다시 또 오는 경우에는 그 파장이라는 게 대단하잖아요.
음. 예. 예.
그래서 올 수만 있으면 본인은 오고 싶겠지만 그럴 확률은 많지 않은.
예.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북한 당국에서 경호라든가 경비를 굉장히 철저하게 할 거라는 말씀이시죠?
저는 살아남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해봅니다. 네.
그건, 그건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 정도의 죄를 짓고 일단은 남한에 와서 자기가 자이던 타이던 간에 그냥 북한을 비방 중상하는 얘기를 엄청나게 많이 했잖아요.
예.
그런 얘기를 한 사람을 뭐 지금 임지현 씨 얼굴에서도 표현되고 있지만 그냥 다 모든 걸 내려놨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서 저희는 북한에 살았던 사람 입장에서 쟤 살 수 있겠니?
음.
이런 생각이 먼저 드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다시 북한으로 돌아간 임지현 씨를 둘러싼 좀 미스터리가 좀 계속되고 있습니다. 저희 탈북하신 한옥정 씨 나오셨는데 좀 관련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보고. 임지현 씨하고 좀 평소에 좀 친분이 있으셨죠?
어, 뭐 친분까지는 아니고요. 그냥 방송 활동하면서 또 이게, 예, 그리고 또 제가 고정으로 출연했던 방송에도 출연을 했었고 해서 뭐 임지현 씨 같은 경우에는 가깝게 친하진 않아도 그래도 좀 잘 알고는 있죠.
같이요. 음. 예.
네.
그러면은 이게 북한에서는 지금 유월 달에 들어왔다고 발표를 하고 있는데 그 전에도 혹시 뭐 그런 낌새 같은 걸 혹시 느끼셨어요?
그러니까 뭐 평소에는 그냥 뭐 중국에 왔다 갔다 하는 정도?
예.
예, 그리고 뭐 돈 보내고 뭐 이런 정도기 때문에 아, 뭐 가리라고는 전혀 생각을 못 했고요. 또 뭐 자진 입북이라는 건 좀 생각은 사실은 하기 싫지만도 또 어찌 됐든 간에 뭐 본인이 입으로 자진 입북을 했다고 얘기를 하고 뭐 이렇게 하는데 뭐 밝혀야 되, 재야 되겠지만은.
음. 예. 만약에 노 변호사님, 이 어떤 경우에서라도 중국을 가게 됐고 그 사실을 만약 북한 당국이 알았다면 회유할 만하다라는 생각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뭐 회유나 납치 같은 것 등을 해서 오히려 이제 선전용으로 이렇게 좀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
예.
왜냐하면은 물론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임지현 씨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방송에서 많이 알려져 있고 특히 팬카페 같은 것을 통해서 그 지지하거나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예.
그런데 그런 식으로 방송 활동을 많이 하다 보니까 북한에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저렇게 한국이 좋은가? 저분이 저렇게 가가지고 저렇게 즐거운 천국 같은 생활을 하고 있는가라고 생각하면서 이제 동경하는 마음이 생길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거든요.
음.
그런데 그분이 만약에 데리고 와가지고 그게 아니었다. 옛날에 내가 보여줬던 모습들은 사실은 뭐 그 협박이나 이런 그 강요에 의한 것이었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게 된다면 이제 한국에서 탈북해, 그러니까 남, 북한에서 탈북해서 남한으로 내려가는 그런 사람들을 조금 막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고 또 북한의 그런 선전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임지현 씨 같은 경우
예. 예. 그렇죠. 사실 이 문제는 확인할 수가 없는 거여가지고 주변 사람들의 전언을 통해서밖에 짐작을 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배달 사고, 그러니까 북에 있는 가족들에게 돈을 보냈었다는 거예요, 임지현 씨가.
네.
거기서 좀 문제가 생겼을 것이다.
네, 몇 가지. 그렇죠. 몇 가지 이제 가정 중에 하나지요.
예.
지금 여러 가, 그러니까 여러 가지 정황상 어, 팬 카페가 생겨서 팬들과 생일 잔치까지 했는데 그 다음에 며칠 후에 중국으로 갔다.
어, 예.
그리고 입북을 했다. 이런 과정도 석연치 않은데 중요한 건 한 천만 원 정도의 돈을, 그러니까 그 전부터 계속 가족한테 돈을 보냈는데 중간에 한번 배달 사고, 그러니까 도착이 안 됐다는 거예요.
예. 바로 보낼 수는 없는가, 누구를 통해서 이제 간다는 거죠.
그렇죠. 통해서 그래서 어, 그 브로커 쪽에서 그러면 직접 와서 돈 가는 어떤 과정을 좀 확인해봐라 했기 때문에 중국으로 뭐 가, 가, 건너갔고 그 다음에 지금 이제 북한 방송에서 나오는 어떤 과정.
음, 음,
그러면 어, 지금 이런 가정 하에서는 어, 가족들한테 돈
예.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찌 보면 저 임지현 씨 같은 경우에는 그 좀 럭비공 같은 성격이 방송을 많이 했어요. 정말 굉장히 당돌하고 그 나이에 어울리지 않게 굉장히 그런 당돌했는데 지금은 굉장히 완전 백팔십 도 다른 모습.
아, 그래요? 예. 지금 북한에서 공개한 그 영상이요.
그렇게 그렇죠. 그 영상 보면서 어떻게 지현이가 맞아? 할 정도로 너무나 다른 굳어진 모습. 그건 정말로 예, 본인이 원해서 갔으면 그런 모습은 아니겠죠.
음. 아, 일단은 뭔가 좀 회유라든가 뭐가 있었다라고 한옥정 씨 생각하시는군요.
저는 가장 좀 가장 중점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거는 우리가 북한하고 연락을 하면서 전화 통화를 하면서 가족을 가지고 협박을 하면 그게 가장 큰 아, 아킬레스건 같은 그런 겁니다. 그래서 가족을 주고 이렇게 딱 어, 협박을 하고 네가 안 들어오면 뭐 전 가족을 뭐 몰살한다거나 뭐 이런 얘기를 한다 그러면 어찌 보면 마음의 심경의 변화가 분명히 오지 않을까 또 이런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아, 예. 음, 예.
보내는 문제 때문에 중국을 갔다가 납치 내지는 회유된 게 아니냐라는 가정 속에서 이런 어떤 가설이 하나 나올 수가 있.
예. 첫 번째 가설이죠.
예.
그러니까 실제로 탈북을 하더라도 북에 가족이 있으면 돈을 보내나 봐요.
그러니까 브로커를 통해 가지고 일정의 수수료를 떼는 방식으로 해서 뭐 칠 대 삼이라든가 육 대 사라든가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가족한테다가 돈을 이렇게 보내는데 어, 제 주변에 아직까지 이렇게 천만 원씩 보내는 사람은 별로 없거든요.
아. 그러니까 굉장히 큰 액수라는 말씀이시죠.
네, 굉장히 큰 액수를 보냈고요. 그러면 수수료가 삼백에서 사백이 나갑니다. 그러면 그게 아무리 커도 브로커가 문제가 생겼으니까 이 문제 네가 해결해라 하고 한다고 해가지고 저희도 분명히 합법적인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뭐 사기 당할 줄을 알면서도 가끔씩 어떨 때 보내긴 하거든요.
예. 아, 참는다는 얘기죠.
그렇죠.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것 때문에 갔다? 그거는 좀, 예, 저희는 <laughs> 생각하기 좀 그렇습니다.
음, 아, 직접적인 원인은 아닐 것이다.
네. 네.
그런 위험성이 늘 이- 있기 때문에.
네, 맞습니다.
그런데.